2025년 1월 30일 목요일 매일 성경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19장 49절로 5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19장 49절로 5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경계를 따라서 기업의 땅 나누기를 마치고 자기들 중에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기업을 주었으니 곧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수아가 요구한 성읍 에브라임 산지 딤낫세라를 주매 여호수아가 그 성읍을 건설하고 거기 거주하였더라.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의 족장들이 실로에 있는 회막 문 여호와 앞에서 제비 뽑아 나눈 기업이 이러하니라. 이에 땅 나누는 일을 마쳤더라. 아멘. 여호수아서를 읽다 보면 앞선 내용에서는 전쟁을 하며 기쁘고 좌절했던 이야기가 많기 때문에 성경을 읽을 때 관심이 가기도 하고 어떨 때는 머리에 장면이 그려지기까지 합니다. 하지만 후반부에 오면 땅을 나누는 내용이 등장하며 복잡한 땅의 이름과 지파들의 이름으로 머릿속이 어지러워 이해하기도 어렵고 읽는 것이 어려워집니다. 그만큼 여호수아는 현재 땅을 분배하며 스트레스가 많았을 것입니다. 이전의 전쟁에서는 하나님께 기도하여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대로 실천하면 승리했으니 아마도 과거의 시간이 신체적으로는 힘들었지만 큰 기쁨을 경험할 수 있어 행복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지파와 지파별로 땅 분배로 관계에 갈등이 생길 수도 있고 아직 전쟁을 해서 함께 점령해야 하는 땅도 있는데 돕지 않으려는 움직임에 눈치가 보이고 동시에 땅을 공평하게 나눈다고 하는 것이 누군가에게 상처를 줄 수 있을까 생각하니 여호수아는 분명 힘이 많이 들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49절에 이르면 드디어 모든 땅을 분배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신의 땅을 분배받는데 여기서 오해할 수 있는 것이 지금까지 어렵게 어렵게 이스라엘을 이끌어온 지도자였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남겨둔 그 땅이 매우 좋은 땅이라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지형적으로만 보면 아주 좋지는 않습니다. 여호수아가 받은 땅은 50절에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수아가 요구한 성읍 에브라임 산지 딤낫세라였습니다. 에브라임 산지에 있는 딤낫세라는 여호수아 17장에 보면 너무 좁고 열악한 땅이다 라고 소개되어 있고 또 딤낫세라는 그 이름 자체가 태양이 머무는 곳으로 태양신을 숭배하던 가나안 땅이었습니다. 즉 딤낫세라는 땅과 길이 좋은 평탄한 땅이 아니라 말 그대로 모든 것을 허물고 다시 개척해야 하는 힘든 땅이었습니다. 게다가 여호수아는 이제 나이가 들고 많은 일을 해왔기 때문에 맡겨진 사명을 끝낸 후에 또 다른 일을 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왜 여호수아는 이 딤낫세라를 요구하고 또 개척하며 살고자 했을까요? 그곳은 딤낫세라의 위치 때문입니다. 딤낫세라는 야곱이 하나님을 만났던 그 장소 베델과 가나안 전쟁 이후 이스라엘 중심으로 회막이 자리 잡은 곳에 실로라는 그 위치, 그 한 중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즉 딤낫세라는 하나님을 예배하고 상징하는 두 지역의 중심에 위치하며 어느 곳보다 하나님을 만나기에 가까운 곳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기에 최적의 장소가 딤낫세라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호수아는 힘이 들지만 함께하는 가족들에게 피곤한 짐을 맡기는 것 같았지만 하나님을 만날 수만 있다면 조금의 수고를 더 할 수 있다는 마음으로 딤낫세라를 요구하고 개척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할 수 있다면 우리는 이것을 확인해야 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가? 그리고 나는 하나님을 지키기 위해서 어떤 손해를 감수하고 있는가? 여호수아의 오늘은 신체적으로나 환경적으로나 하나님을 위해 더 헌신하기에 어려운 시기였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오늘도 경제적인 상황과 각자의 삶의 환경으로 하나님을 위해 손해보고 더 수고하는 것이 어려운 시대입니다. 하지만 여호수아는 하나님을 만날 수만 있다면 조금 더 손해보고 수고하며 하나님을 지키기 위해 노력했던 사람입니다. 그러한 마음과 믿음의 수고가 태양신을 숭배하던 우상의 중심지에서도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며 그렇게 하나님의 축복을 남기는 거룩한 땅으로 만들어 가게 되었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의 삶의 자리도 여호수아와 같이 하나님을 높이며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고 그 축복을 영원히 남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믿음으로 수고하고 믿음으로 손해보는 것이 있다 할지라도 기꺼이 자신의 삶과 어떤 것을 내어드릴 수 있는 그 믿음에 손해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지금의 손해와 수고가 사라지는 것 같고 의미 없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 드린 것은 반드시 다시 성취하게 되며 드린 것보다 더 크고 다양한 모습의 새로운 은혜로 하나님께서 보응하실 것이라 믿습니다. 설 명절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위해 살아내기가 어려운 시간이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위해 시간을 내어 또 하나님을 위해 믿는 자로서의 믿음의 손해를 감수하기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같은 승리의 기쁨과 축복의 안식을 경험하게 할 것이라 믿습니다. 그렇게 오늘 하루가 손해보지 않고 수고하지 않으려 욕심내는 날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 믿음으로 기꺼이 내어드리며 오히려 더 큰 것을 하나님께 되돌려받는 풍성하고도 기쁨이 넘치는 목요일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설 명절 기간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을 기억하고 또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 주심에, 믿음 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의 가정과 삶의 현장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가 되길 원합니다. 여호수아가 우상 숭배의 중심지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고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고 남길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의 모든 삶의 현장이 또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쁨과 축복을 누리는 복된 곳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길 원합니다. 그렇게 함께 시간을 보내는 가족들에게 세상의 방법과 세상의 흐름을 소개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잘 믿는 방법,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방법을 소개하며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넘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시간을 축복하여 주시고 먼 곳으로 오가는 성도들의 안전을 지키시며 사랑이 넘치는 날에 오히려 사랑으로 상처받는 성도들 없도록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그렇게 모든 성도가 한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안정과 축복 속에 안식과 평안을 누리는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오늘과 남아있는 일정들 속에 하나님의 알맞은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실 하나님께 감사 찬양드리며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역사하심이 하나님을 위해 기꺼이 수고하고 손해보기로 다짐하는, 그리고 하나님의 그 축복을 아름답게 받고 가정과 세상에 잘 흘려보내기로 다짐하는 함께 예배하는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 머리 위에, 그리고 멀리 해외 군의 지방에 출타한 가족들, 우리 교회 환우들과 우리 교회, 그리고 복중의 생명까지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